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을 매료시킨 테슬라의 최신 걸작 사이버트럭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몇 주간 전 세계 여러 도시에서 테슬라 사이버트럭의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곳에서 엄청난 군중과 열정적인 반응을 끌어내고 있죠. 이천이십사 캐나다 국제 오토쇼의 개막일에 특히 많은 이목이 집중되었는데요. 사이버트럭을 둘러싼 수십 명의 사람들이 포착된 영상이 공식 계정을 통해 공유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토론토 메트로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고 있으며 사이버트럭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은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 그룹이 사이버트럭을 둘러보며 이야기하고 사진을 찍는 모습을 여러분들도 볼 수 있죠. 테슬라는 사이버트럭을 중국과 일본을 포함한 여러 국가로 투어하며 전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럽 투어도 계획 중이라는 소문이 있어요. 미국의 여러 주와 캐나다의 테슬라 쇼룸에서도 사이버트럭을 전시하기 시작했는데 첫 공식 행사가 열린 작년 십일월 삼십일 몇 주 전부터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테슬라는 텍사스 오스틴의 기가팩토리에서 사이버트럭의 생산을 점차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미 몇 달 전부터 초기 배송이 시작되었죠. 사이버트럭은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혁신과 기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의 열정적인 반응은 그 증거이죠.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